You're so hot.
안녕하세요. 하우스빌더입니다. 오늘은 여주시 점동면에 위치한 단층 전원주택을 소개합니다. 대지면적 약 124평, 실내면적 약 35평, 목조주택 단층으로 설계되었으며 평지 남향으로 시공되었습니다. 기반시설로는 상하수도인입, 오폐수직관, LPG 벌크를 운영 중이며 지상주차장으로 시공되었습니다. 여주 IC 약 4km, 차량 7분, 면소재지, 마트, 은행, 병원 등 기타 시내 상권 차량 5분, 초, 중, 고등학교 약 3km, 학군 형성이 되어 있는 인프라입니다. 현대적인 디자인과 넓은 단층 구조가 매력적인 현장입니다. 이어지는 영상으로 실내구조 확인 가능하며 세부사항은 전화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Keep it going, no, it won't stop. Giving you all I got, all I got, all I got. Stop. It won't stop. My heart's beating, beating, beating so fast. My heart's beating, beating, beating so fast.